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자영업자분들의 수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시기를 대출로 버텨왔는데 겨우 그 터널을 벗어났지만 치솟는 물가, 고금리 불경기가 이어지면서 한계를 경험하는 자영업자분들이 늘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자영업자, 소상공인, 개인사업자, 영업소득자분들이 개인회생을 진행함에 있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항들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사업자가 개인회생을 하려면 사업장을 폐업해야 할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영업소득이 어느 정도 발생하고 있다면 지금은 어렵지만 앞으로는 지속적인 매출이 가능하다고 판단하여 사업자를 유지하면서 개인회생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어렵고 앞으로도 어려워서 해당 사업을 지속할 때 사업장 월세를 충당하기조차 버겁겠다. 거래처 대금도 납부하기 어려울 정도로 손실이 발생하겠다. 예상되는 경우라면 사업자를 폐업한 후 직장에 취업해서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업자를 폐업한 후에 취업해서 개인회생을 진행한다면 이는 급여소득자 자격으로 사건을 진행하는 것이고요. 사업자를 유지하면서 개인회생을 진행한다면 그 신청일을 기준으로 이전 연도에 발생한 영업소득을 가지고 사건을 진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현재 채무 연체가 예상되거나 이미 연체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개인회생을 진행함에 있어 해당 사업을 유지하면서 그 소득으로 사건을 진행할지 아니면 사업자를 폐업한 후 직장에 취업해서 진행할지 신중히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사업자가 개인회생으로 채무탕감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업종에 특화된 소득금액 및 지출비용을 산정하고 그에 맞는 변제계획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개인사업자, 영업소득자분들은 소득금액 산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답니다. 소득을 증명할 자료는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 매입매출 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금액 등 집계표, 재무상태표상 손익계산서 등이 있으며 소득금액을 산정하는 방법은 매출에서 지출비용, 예컨대 임차료, 인건비, 기타 비용을 빼서 해당 계열수로 나누면 됩니다. 통상 소득을 산정하는 기간은 올해를 기준으로 이전 연도인 2023년도 부가가치세 신고자료를 바탕으로 산정하는데요. 기장을 맡긴 세무사 사무실이 있다면 저희 태안과 같은 변호사 사무실에서 해당 기장 사무실에 요청하여 부가가치세 매출 및 매입 신고 자료를 전달받아 산정하거나 홈택스를 이용하여 계산하기도 합니다. 식당을 예로 들어볼까요? 매출은 일반적으로 카드 매출 및 현금 영수증이 발행된 현금 매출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매입은 재료비, 가게 월세, 납부된 종합소득세, 부가가치세, 전기세, 공과금, 캡스 등 보안업체 비용, 세무사 기장 비용, 자재 렌탈 비용, 직원 인건비 등을 생각할 수 있겠죠. 신고 자료를 기준으로 하되 등록하지 않은 인건비 등의 매입 비용이 있다면 통장 이체 내역과 같은 증빙 자료를 첨부하여 매입에 포함시킬 것을 법원에 주장할 수 있습니다. 사업장 운영에 관련된 모든 지출 비용을 꼼꼼하게 매입으로 반영해야 변제금을 낮출 수 있고 많은 채무를 탕감받을 수 있답니다. 어떠한 업종이든 소득이 있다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실무상 회생법원은 일반 음식점이나 소매업 등 업종에 대한 사례가 많은 것에 비해 사업 구조가 복잡하거나 특수한 업종의 경우 사례가 부족하기 때문에 채무자는 협회 자료, 영업사진 등을 첨부한 사업소득에 대한 경위서를 작성해서 법원에 제출하고 매입 비용에 대한 소명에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업자 개인회생에 대한 경험이 많은 법률사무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개인 사업자는 업종에 따라서 매출 구조와 매입으로 발생한 내역이 다르기 때문에 해당 업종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이 개인회생을 진행하여야 보다 유리한 결과를 받을 수 있답니다. 자영업자분들은 홀로 개인회생을 진행하려다가 복잡한 절차로 인해 핵심을 놓쳐 변제금이 높아지거나 기각을 받게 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민하고 계신다면 사업자 개인회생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저희 태안에서 정확한 상담을 받아보신 뒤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